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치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전국에 계신 에이치아쿠아 회원 여러분, 멀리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 또한 외국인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하늘물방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꾹꾹 눌러주십시오. 공짜죠. 네, 오늘은 에이치아쿠아에서 자랑하는 스타구피 라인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벌써 오늘은 big ear죠. Big ear도 제가 이제 분양을 하고 있고 가끔가다 이제 그, 그 이벤트도 하죠. 근데 이번에 설날 이벤트와 맞물려서 같이 요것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big ear란 무엇이단가, 영어로 big이 크다 아닙니까? 크다. Ear, 귀 아닙니까? 귀. 근데 가슴 지느러미를, 가슴 지느러미, 가슴 지느러미를 이제 big ear다라고 이제 표현을 이렇게 많이 하고들 있죠. 그래서 이 친구의 이름은 지금 스타구피라인이 두 가지 big ear 종을 현재 출시를 하고 있는데, 플래티넘, 그러니까 약간 금속성의 몸통에 이제 빛이 조금 나죠. 그러는 친구들이 있는데, red mosaic, red tail mosaic라는 얘기예요. 모자이크라는 건 이제 모자이크 무늬가 있다 그래갖고 모자이크인데요. 이 친구들은 참 그 특징이 재밌는 게, 모든 고정구피가 암컷과 수컷의 색깔이 비슷한데 이 친구들은 다릅니다. 암컷이 모양이 완전히 달라요. 그래갖고 그 여러 회원님들한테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어, 이거 정말 특이하네요. 두 번째, 애들이 숭펑숭펑 애들을 잘 납니다. 건강하고, 그리고 그 어떤 수조가 적으신 분들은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여러 가지 형태의 고기들을 감상할 수 있어서 아주 좋다고 이렇게 평들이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red mosaic big ear 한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겠습니다. 자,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동했습니다. 어때요? 아주 그냥 활기찹니다. 활기차. 밥 달라고? 여러분 밥 뭐 줘야 돼요? 어저께 이벤트 보셨죠? 브라인쉬림프, 아 브라인쉬림프. 옆에 애들은 다 좋습니다. 옆에 애들은 다 좋은데 얘네들 한번 주려고요. 자, 브라인쉬림프 손으로 콕 찍었어요. 집어넣겠습니다.
이쁘죠? 수컷이 빨간 바탕에 검정색 모자이크 무늬, 암컷은 파란 바탕에 모자이크 무늬. 특이하죠? 이렇게 특이합니다. 조금만 더 줘볼까요, 여러분? 얘들 과밀입니다. 과밀. 아주 이쁘죠? 이 정도는 돼야 big ear라고 할 수 있고요. Big ear는 제가 연구실에 있는 big ear 그 분양 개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연구실 고기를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연구소로 왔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찾아뵙게 될 실분양 플래티넘 레드 모자이크 big ear입니다. 얘네들 뭐 줄까요? 아까하고 똑같죠? 러블라바 러블라바 사옵니다. 한번 줘볼까요? 물 위에 떴죠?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big ear를 어떻게 감상하면 멋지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가 보여드릴까요? 잠시만 기다려 보십시오. 아주 멋진 애들이 나올 겁니다. 가슴 지느러미가 크죠? 근데 수컷의 빨간색 모자이크 무늬, 암컷의 파란색 모자이크 무늬가 대비가 되죠? 아름답습니다. 자, big ear 감상하는 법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애들이 먹이를 먹었으니까요. Big ear를 감상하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 아주 재밌습니다. 얘들이 이제 헤엄을 치지 않을 경우 잠깐 서 있을 때는 날개질을 앞으로 크게 벌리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벌리는 겁니다. 다 앞으로 갈 때는 날개를 안으로 어, 몸뚱이로 어, 붙이고요. 가만히 서 있을 때는 이렇게 앞으로 날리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경할 수 있습니다. 이 카메라 상에서는 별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실생활을 잘 못 느끼는데, 직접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집안의 수조에서 한번 직접 보시게 되면 엄청난 걸 느끼게 될 겁니다. 한번 big ear 도전해 보십시오. 어떻게 잘 감상하셨나요? 상당히 아름답죠? 그 요번에 그 브라인쉬림프 제가 그 공동구매 하지 않았습니까? 같이 이렇게 하시는데 포장을 같이 해주십시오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 포장이 같이 안 됩니다. 고기 생물과 그 브라인쉬림프는 왜 그러냐면 브라인쉬림프는 차갑게 가는 거고 아시다시피 그 스타구피라인은 따뜻하게 가야죠. 그러니까 포장을 같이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양해해 주시고 꼭 그렇게 그 별도로 택배가 가야 된다는 점 여러분들 이해해 주시고, 지금 설날이니까 설날 연휴가 지나고 조금 이제 그 물동량이 조금 여유가 생길 때, 그러니까 연휴 지나고 뭐 화요일이나 수요일쯤 이렇게 발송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아시죠? 그럼 제가 스타구피라인 계속해서 선보일 것이고, 이벤트도 기대해 주십시오. 계속 이벤트 시리즈물로 가겠습니다. 스타구피 라인과 더불어서요. 여러분의 성원 감사히 받고 있으며, 여러분 다음 편에 또 다른 이벤트 스타구피 라인 뭘까요? 궁금하시죠? 다음 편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